자, 이제 두 번째, 어, 상염색체 유전이야. 그지? 상염색체 유전, 성염색체 유전이 나오는데, 사람 같은 경우는 어, 마흔여섯 개 중에서 마흔네 개가 상염색체잖아. 그지? 그러면 그 마흔네 개 또 쌍으로 존재하니까, 그지? 어떤 하나의 형질은 그냥 스물두 개 안에, 그지? 어떤 형질을 결정하는 유전자가 들어있겠지, 그지? 그래서 상염색체 유전은 상염색체에 있는 유전자에 의해서 형질이 결정되기 때문에 상은 남녀 공통이잖아, 그지? 그래서 성별에 따라 어떤 형질이 발현되는 자, 횟수, 그지? 빈도 차이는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자, 그래서 자, 대립유전자가 두 가지인 유전을 단일 대립유전이라고 얘기하지, 그지? 이 두 가지라는 얘기는 뭐냐면 어떤 형질을 결정하는 게 large A 또는 small a에 의해서 또는 뭐 large B, small b에 의해서 이런 식으로 어, 두 가지 종류의 대립 유전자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 그지? 종류가 large A, small a 두 종류잖아, 그지? 그지? 그러니까 단일 대립 유전이야. 그러니까 단일 대립 유전 유전은 어, 단일 대립 유전은 단일 인자 유전 안에 단일 대립이라는 게 있습니다. 단일 인자 유전 안에 단일 대립 유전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형질이 상염색체에 있는 한 쌍의 대립 유전자에 의해서 결정이 되며 대립 유전자의 종류가 두 가지인 경우야. 그지? Large A small a, large B small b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상염색체는 우성과 열성이 뚜렷하게 구분되고 우열의 원리, 분리의 법칙 따른다. 그 다음에 여기에 자, 눈꺼풀, 보조개, 혀말기, 귓불, 이마선, 엄지손가락. 그럼 눈꺼풀이 있는 게 쌍꺼풀이 우성, 외꺼풀이 열성, 보조개가 있는 게 우성, 없는 게 열성. 혀말기 가능이 우성이야. 불가능이 열성. 귓불이 이렇게 여기 틈이 있잖아, 그지? 이렇게 벌어져 있는 틈이 있으면 분리형, 우성, 부착열 열성. 이마선은 M자형이 우성, 일자형은 열성. 손가락이 이제 휘어지는 거, 그지? 젖혀지는 게 우성, 젖혀지지 않는 게 열성입니다. 그 우성이라고 해서 우수한 형질이라는 의미가 아니야. 그러니까 우성 열성은 순종의 대립 형질을 교배했을 때 잡종일 때 나오는 형질이 뭐가 됩니까? 우성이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열관계 파악하기, 여기에 약속을 이제 귓불이야, 그지? 분리형 대립 유전자를 large E로 두고 그 다음에 부착형을 small e로 뒀을 때, 그지? 자, 이 가계도의 자, 특이사항들 보입니까? 요게 특이점이잖아, 그지? 갑툭튀 딸이 나왔네, 그지? 항상 유전에서 갑, 툭, 튀, 딸이 나오면 얘는 상염색체에 있는 열성이라고 얘기했지, 그지? 그러니까 여기에서 지금 부착형, 분리형인 부모에서 부착형이 나왔잖아, 그지? 그지? 그러면 자, 분리형과 부착형이 있을 때, 부착형이 있을 때 분리형에서 부모에게 어떤 형질 부착이 딱 나왔으니까 부착이 열성이라는 얘기입니다. 부착이 열성. 그래서 열성, 자, 부착 대립 유전자를 small e로 했으니까 무조건 small e를 적어놔. 이렇게 small e, small e, small e. 상이니까 성구별 안 해도 되지, 그지? 그 다음에 얘, 이 쌍은 하나는 아빠, 하나는 엄마에게서 온 거니까 얘들은 small e를 가지고 있어야 돼, 그지? 근데 large small e 정상이, 그러니까 어, 분리형이니까 large small e, large small e. 근데 육 번 같은 경우는 large large e도 될 수 있지만 large small e도 될 수 있잖아, 그지? 누군지 알 수 있어, 없어? 없어요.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small e, 아, small e, 얘 알 수 있네. 자손을 보면 small e small e잖아, 그지? 그럼 얘 부모는 무조건 small e를 가지고 있어야 돼, 그지? 그래서 요거에서 large 요거는 안 되네, 그지? 또 요거 large small e가 돼야 되고, 이제 이 밑에는 확인할 길이 없으니까 얘는 large large E가 될 수도 있고 large small e가 될 수도 있고요. 얘 small e가 두 개가 있었잖아, 그지? 그러면 얘는 무조건 large small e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그지? 이렇게 해서 유전자형을 다 파악했는데, 자, 특이점이 요놈이 보이지, 그지? 십 번 같은 경우는 자, 유전자형을 알 수 없는 사람은 육 번과 칠 번 사이에서 십 유전자형은 이것인지 알 수 없다. 미리 다 했잖아, 그지? 그 다음에 확률, 뭐 육 번과 칠 번 사이에서 태어난 아이가 분리형인 확률 할 때 육 번, 칠 번. 자, 육 번은 뭐였습니까? 육 번은 large small e였고, 그 다음에 엄마도 large small e야, 그지? 그러면 요 자손 때는 large large E, large small e, large small e, small e small e 이렇게 나오잖아, 그지? 그러면 육과 칠에서 분리형인 아들. 자, 요 상염색체 유전에서 일단은 자, 분리형은 요 세 가지가 뭡니까? 세 가지가 분리형이잖아. 그지? 그러면 확률은 어떻게 돼? 네 개 중에서 세 개에다가 그 다음 또 뭐야? 아들. 사람이 태어나면 남 또는 여잖아. 그지? 그지? 그러면 여기에다가 아들, 남자일 확률이니까 이분의 일을 곱해줘야 되겠지. 그지? 그래서 팔분의 삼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는 겁니다. 별다른 거 없죠. 자, 그래서 이렇게 되었고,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단일인자 유전에서, 그지? 얘 자체도 뭡니까? 얘 자체도 똑같이 단일 인자 유전에서 관여하는 대립 유전자가 세 가지 이상인 경우야. 그지? 관여하는 유전자가 아까 단일, 단일 대립, 단일 대립 유전은 두 가지였잖아. 그지? 얘는 몇 가지가 관여한다? 세 가지. 그러니까 관여하는 건 세 가지인데 표현은 무조건 두 자리로 표현이 돼야 돼. 알겠니? 관여하는 거는 세 가지인데, 그래서 이제 혈액형을 좀 보면 쉬워요. 그러면 형질이 상염색체에 있는 한 쌍의 대립유전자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데 단일인자 유전이야. 그지? 왜? 한 쌍으로 표현이 돼. 단일인자 유전. 그 다음에 대립 유전자가 세 가지 이상이야. 그때를 우리가 복대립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단일인자 유전에는, 그치? 단일 대립 유전이 있고, 단일 대립 유전이 있고, 그 다음에 또 무슨 유전이 있습니까? 복대립 유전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성과 열성이 뚜렷하게 구분되며 분리 법칙이 따르지만 대립 유전자가 두 가지인 경우보다 표현형이 다양하게 나타나는데, 자, 이제 우리가 혈액형 얘기했잖아. 그지? 혈액형. 혈액형이 이제 복대립 유전의 대표적인 예야. 왜냐면 혈액형은 A형, 여기 혈액형을 먼저 봅시다. A형, B형, 에이비형, O형이야. 그래서 우리가 어, 혈액형 할 때, 그지? 항원 항체 반응에서 A형은 응집원 A, B형은 응집원 B, 그 다음에 에이비형은 응집원 에이비, O형은 응집원 없어, 그지? 그래서 A형은 또 응집소 A 베타, B 알파, 얘 없고, O형은 알파 베타에 뭐를 갖는다라고 얘기했습니까? 응집소, 그지? 요거하고는 상관이 없는데 좀 알아두면 좋아요. 그 다음에 혈액형은 중요한 게 이거야.
A와 B 사이에 우열관계는 있다 없다? 없고 O에 대해서는 우성이란 얘기야. 이게 무슨 말이냐? 에이오가 섞여 있으면 뭐가 나온다는 얘기야? A형이 나온다. 왜? A가 O에 대해서 우성이니까. 비오가 있으면 무슨 형이 나온다? B형이 나온다. 그런데 A, B가 섞여 있으면 A도 아니고 B도 아닌 A, B라는 이런 형으로 표현이 된다는 얘기야. 그지? 우열관계가 없기 때문에. 만약에 A, B 사이에 우열관계가 있으면 A 또는 B가 나와야 되잖아. 그지? 근데 표현이 될 때는 그냥 A, B 이런 식으로 표현한다. 그러면 지금 혈액형을 결정하는 유전자는 한 종류, 두 종류, 세 종류인데 얘가 표현되는 자리는 에이오, 비오 두 자리에 의해서 표현이 되잖아. 그지? 그래서 혈액형 유전은 자, 단일인자 유전의 복대립 유전이 된다는 얘기지. 그지? 누가 혈액형에 대한 유전은 이런 식으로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혈액형 가계도 분석은 간단해. 자, 무조건 나와 있을 때 우리가 유전자형이 에이비형하고 O형 있잖아. 그지? 이 아이들의 유전자형은요, 형은 한 종류밖에 없어. 에이비나 O밖에 없어. 그지? 그러면 에이비오만 먼저 적어. 얘 오오. 그 다음에 O 있는 거 어디 있습니까? 이거 오오. 에이비. 그 다음에 여기 오오. 그 다음에 이렇게 돼 있어. 그지? 그러면 찾아봅시다. 거꾸로 가는 게 편해. 어, 십 번은 O를 받았어. 그지? 하나는 아빠, 하나는 엄마야. 그지? 그러면 아빠가 에이에이를 가지고 있으면 O를 줄 수 있어? 없어? 없어. 그지? 얘는 에이오, 얘는 비오가 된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오 번의 A형은요. 오 번의 A형은 엄마로부터 무조건 O를 받아야 돼. 그지? O를 받아야 돼. 그러니까 얘는 무조건 에이오가 될 수밖에 없고요. 그 다음에 A형은 얘는 에이에이가 돼도 상관없고 A가 O가 돼도 밑에 있는 에이오, 에이오 다 올 수 있잖아. 그지? 그 다음에 에이비형. 자, 비오가 또 나오려면 자, B형을 하나 여기서 받으면 O는 무조건 여기서 받아야 돼. 그지? 그러면 얘가 에이오가 되는 거고. 그죠? 그 다음에 음, 사 번 같은 경우, 그지? 사 번 같은 경우는 어, 비비가 돼도 상관없고 비오가 돼도 상관없지. 그지? 그래서 확실히 알 수가 없네요. 그래서 유전자형을 확실히 알 수 없는 사람은 일 번과 사 번, 그지? 요거 특이점 일 번과 사 번.
그럼 여기서 B형은 당연히 뭐밖에 나올 수가 없습니까? 비오밖에 나올 수가 없잖아, 그지? 그래서 이렇게 된다, 이런 내용이잖아, 그지? 그래서 한 가족이 네 가지 혈액형을 다 가지려면, 그지? 한 가족이 네 가지 혈액형을 다 가지려면 에이오, 비오가 돼야 돼. 그래야지 에이비가 나오고 O가 나올 수 있는 이런 한 가족이 전체 네 가지 혈액형을 다 가질 수 있는 내용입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혈액형이 나오면 얘는 이제 무슨 유전에 대한 내용이야? 복대립 유전에 대한 내용입니다. 알겠나요? 자, 일단은 개념 확인 문제를 빨리 정리하고 그리고 잘 이해 안 되는 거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을 할 수 있는 시간을 줄게요. 자, 요거 빨리 마무리해 봅시다. 상염색체 유전이야. 형질을 결정하는 유전자가 상염색체 유전이니까 어디에 있습니까? 상염색체에 있다. 이렇게 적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상염색체의 단일인자 유전, 형질이 상염색체에 있는 얘 단일인자 유전이라고 돼 있잖아. 그지? 단일인자 유전이니까 두 자리야. 두 자리니까 한 쌍의 대립유전자에 의해서 어, 결정되는 유전현상입니다. 자, 그 다음에 대립유전자가 몇 가지? 두 가지, 세 가지, 그지? 그러면 대립유전자가 두 가지일 때는 단일 대립유전, 세 가지가 관여할 때는 복대립유전이라고 얘기했지, 그지? 자, 그래서 부모의 표현형이 같을 때 부모와 다른 표현형의 자손이 나타나면 부모의 형질이, 자, 부모에게 없던 형질이 갑자기 툭 튀어나오면 툭 튀어나온 게 열성이라고 그랬지. 갑툭 뒷다리네, 그지? 그러면 상열이야, 그지? 얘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뭐예요? 우성. 자손이 뭐가 됩니까? 열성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혈액형 유전자형 나올 수 있는 거. B형은 비비, 비오. 에이비형 없고요. 자, O형은 오오. 그렇지. 여기는 그냥 small i, small i로 돼 있는데 그냥 O 이렇게 표시하는 게 좋아. 자, 그 다음에 일 번 문제. A를 나타내는 남녀의 비율은 비슷, 비슷하다. 그러면 이 유전 형질이 어디 염색체에 있다는 얘기야? 상염색체에 있는 유전이라는 얘기고요. 자녀는 A를 나타내지만 부모는 모두 A를 나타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잖아. 그지? 자, 자녀는 A를 나타낸다.
그 다음에 부모 모두 A를 나타내지 않는다. 그러면 자, A를 나타내지 않는 부모에서 A라는 게 태어났잖아, 그지? 맞지? 그러면 어, 부모는 모두 A를 나타나지 않을 때, 그러면 이거 갑툭튀잖아, 그지? 갑툭튀. 어우, 큰일 났다. 배터리가 없네.